죽어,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죽어! 미쳤다. 죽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밍밍입니다. 시즌 24가 되고 행운의 별자리에 레전드 아이템 카트 로봇 팬더가 출시되었습니다. 한번 타보고 살지 말지 결정을 하려고 일단 슈퍼 계정으로 접속을 했고요. 구성품은 로봇 팬더 글래스랑 로봇 팬더 스키드, 그리고 이렇게 로봇 팬더가 있고요. 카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부스터는 이런 느낌. 귀엽죠? 능력을 한번 보면 미사일을 팬더 미사일로 변경, 사용 시 일정률로 팬더 미사일 획득 가능이래요. 그러니까 미사일을 한번 쏘면 일정확률로 또 하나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이 팬더 미사일은 본인 면역이고요. 명중을 하면은 이제 방어가드 효과를 획득할 수 있대요. 부스터 사용 시 팬더 부스터 획득, 팬더 부스터 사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슈퍼 미사일 획득 가능합니다. 자석 명중 시 혹은 일반 황금 자석의 피격 명중 시 높은 확률로 팬더 미사일 획득 가능하대요. 팬더는 미사일 카트고 샤크처럼 뒤에서 자석 미사일 작업 치면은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일단 명중을 하면 방어가드까지 생기니까 공격과 방어를 모두 챙길 수 있는 카트인 것 같고요. 사실 이 카트가 중섭에 나왔던 카트랑 좀 달라졌는데 여기 세 번째 능력에 보면은 부스터 사용 시 팬더 부스터 획득이라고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원래 중섭에서는 부스터를 획득하면 팬더 부스터와 황금 자석 둘 중 하나로 변경이 되는 능력이었고, 네 번째 능력에 보면은 자석 명중 혹은 피격 시 높은 확률로 팬더 미사일 획득이라고 되어 있는데 중섭에서는 그냥 자석 피격 받았을 때만 팬더 미사일 획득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높은 확률로 바나나, 지뢰, 일반, 황금, 타이어, 골머리, 당근 미사일까지 방어해주는 능력도 있었는데 그 미사일 방어되는 능력은 아예 없어졌습니다. 솔직히 중섭 능력 그대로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네 번째 능력을 보면은 나름 어느 정도 밸런스에 신경을 써서 낸 느낌이라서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별자리 카트는 행운의 별보석 300개 정도가 들고요. 여기 상점 아이템 가면은 행운의 은하 패키지와 행운의 성단 패키지를 구매해주면 웬만하면 뽑을 수 있습니다. 이거 두 개 해서 4,500 건전지니까 7, 8만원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이미 구매를 해서 안 보이는데 스페셜 이벤트에 가면은 K코인으로 별보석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 잊지 말고 구매하시고요. 그리고 시크릿키 대박 구매 찬스에 가면은 패키지로 건전지와 시크릿키 행운의 별보석을 좀 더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팬더카트에 스키드 끼면 이런 느낌이고 페인트를 한번 볼게요. 일단 기본 컬러는 그린, 블루, 퍼플 이래 있고 일반 랜덤 컬러 한번 볼게요.
이런 느낌. 그냥 여기 테두리만 바뀌네요. 테컬 핑크, 테컬 블랙이 있습니다. 근데 그냥 기본이 제일 예쁜 것 같은데요? 그래도 뽑아줬으니까 블랙으로 해줄게요.
자, 궁금하니까 바로 랭킹전 한번 달려볼게요. 뭔가 뒤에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야무지게 맞췄죠? 오케이. 오, 방어가 또 생겼어요. 오, 에이미. 맞아라! 오, 괜찮은데? 좋은데? 오케이, 에이미. 아, 나 1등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야!
작은 사고일 뿐이다.
한 먹어! 아, 이거 터진다! 오, 나이스. 막아. 오, 버려. 깔아! 나이스! 이거 개인전도 괜찮긴 한데 뒤에서 자석? 미사일 작업 치면은 재밌을 것 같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안 나오네요. 오! 아니, 왜 내 건 다 막히는 거야? 다 왔나? 나이스. 다 왔어요? 잡혔다, 여기. 버려, 버려. 응, 방어 가져줘? 오케이. 빨았고, 뒤에 공격해야 될 것 같아. 잘 가시고요. 너무 좋아! 미쳤다! 와. 너무 좋은데요? 이거 또 주네요.
죽여. 오, 잘 쳤다. 나이스! 다 죽으실게요. 죽어. 물 치고 죽어. 나이스. 물 잡았고. 이제 한번 써줘야 되는데. 1000. 이렇게 나와서 이거 바로 써요. 이렇게 팀 킬할 수도 있어서 잘 써야 돼. 죽어. 물파리. 죽어. 공격 쏘고. 죽어. 안 아프네. 템 무조건 먹어야 돼.
물폭탄이다!
템 무조건 먹어야 돼요. 죽어. 일미. 아. 죽어. 이러면 이제 뒤에 다 맞고. 오, 너무 좋아. 너무 잘했죠? 오히려 좋아. 죽어. 와, 미사일 또 나왔다. 죽어. 와, 미사일 계속 나와. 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방어도. 버리고. 으아, 낚아지마, 낚아지마. 아니, 오히려 좋아. 들어가실게요. 어디까지 날라가? 아니, 방어가드가 계속, 오케이. 아, 뭐야, 이거를 뺏겼어? 실화야? 아니, 실화야, 진짜?
괘씸하구나. 다음은 없다.
아, 진짜. 다 잡아놨는데. 그래, 나를 빨아라. 들어가실게요. 아, 내 아이템. 저분이 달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막아요. 죽어. 들어가실게요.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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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이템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죽어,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죽어! <laughs> 미쳤다. <laughs> 미쳤어. 죽어.
자, 여러분 이렇게 로봇 팬더를 타고 아이템전을 해봤는데요. 제가 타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카트였고요. 확실히 팀전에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뒤에서 휘젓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타면은 굉장히 즐겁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사일 방어 능력이 사라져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탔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꺄빵!